자, 안녕하세요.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지지난주인가? 이런 분이 있으셨어요. 탈모가 꽤 많이 진행이 되었는데 노후도 오 단계는 됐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느 병원에 갔더니 한 이천 모낭 정도 이식을 권유받으셨다고 해요. 그것도 절개식으로 그걸 권유받았는데 제가 후두부에서 삼천 모낭을 뽑을 수 있다, 그리고 마스크 잠깐 벗어보셔라 하니까 수염이 여기서부터 꽉 차가지고 엄청 두껍고 엄청 좋아요. 수염에서 제가 몇천 개 뽑을 수 있다. 그래서 그분은 한 번에 오천 모낭을 이식하셨어요. 후두부에서 삼천 개, 수염에서 이천 모낭 해서 오천 모낭을 하루에 끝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분께서도 이제 상담하실 때 수염에 대해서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수염을 어, 저희 병원에서 이렇게 많이 이식하고 있고 전문적으로 어, 워낙 경험도 많고 또 결과가 이렇게 좋다는 거에 대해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양한 수술 옵션과 경험이 많고 체계적인 병원에 가시는 게 그래서 이제 꼭 필요하다는 거죠. 또 어떤 병원 어떤 의사라고 해서 다 똑같고 다 같은 수술만 하고 어, 그러지 않거든요. 또 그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. 요거 수염 머리에 심으면 안 어색해요? 그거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. 수염 만지면 까칠까칠하고 똑같이 자라나요? 어색하지 않나요? 그리고 여기 뽑은데 흉터 어때요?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수염은요 대부분 일모입니다. 일모. 모발은 일 모, 이 모, 삼 모짜리가 후두부 모발은 섞여 있는데 수염은 대부분 일 모짜리이지만 두꺼워서 두피 커버력이 매우 좋습니다. 근데 한 가닥 한 가닥이 두껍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수염은 헤어라인 쪽에는 잘 쓰지 않고 중두부에서 정수리 쪽에 주로 심게 되고 후두부의 모발과 채취한 모발과 섞었습니다. 가급적이면. 그러니까 왼쪽은 수염, 오른쪽은 후두부 모발 이렇게 심으면 큰일 나는 거고 티 안 나고 자연스럽게 이제 섞어 쓰게 되고요. 만약에 수염 이천 개, 후두부 모발 이천 개 해서 만약에 사천 개를 딱 심었다. 근데 수염 골라내서 딱 어 이게 수염이네 골라낼 수 있냐? 못 골라냅니다. 거의 자연스러워서 골라낼 수 없을 거고요. 이 수염을 채취한 흉터는 거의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또 이 이론적으로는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거꾸로 후두부에서 아, 나 한 개치까지 너무 많이 뽑았는데 라는 분, 후두부를 여유있게 충분히 뽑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조금 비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수염을 여기다 가져가도 됩니다. 얘가 여기로 가고 후두부에서는 탈모 부위로 오는 수술도 가능하고요. 후두부의 절개 흉터 커버나 비절개 흉터 커버에도 매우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. 물론 저는 비절개 흉터에는 이 점점점점 있잖아요. 그 수염보다는 이제 두피 문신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. 절개 흉터 커버에도 수염 이식이 매우 좋은 효과를 보인다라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수염에서 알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, 자, 여기서 anagen telogen ratio라고 돼 있는데요. 아나젠은 성장기, 텔로젠은 휴지기입니다. 그래서 성장기와 휴지기라는 게 있는데요. 자, 여기 hair growth cycle, 모발 성장 주기를 보면 성장기 anagen에서 이 텔로젠으로 이렇게 쭉 이 사이클이 있거든요. 그런데요, 성장기와 휴지기의 이제 비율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, 우리 몸은 털이 다 똑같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표에서 보면 텔로젠의 퍼센트가 나와 있죠. 휴지기 모발의 비율이 다 달라요. 그러니까 두피는 보면 십삼 퍼센트라고 이 표에 되어 있고요. 이 휴지기의 기간은 삼에서 사 개월 정도, 성장기는 이 년에서 육 년입니다. 그럼 무슨 말이냐면 모발은 이 년에서 육 년 자라다가 삼, 사 개월 휴지기로 들어가서 빠졌다가 다시 이 년에서 육 년 자라다가 빠지고 이 사이클을 반복하는 거거든요. 평생 이십, 삼십 번 반복합니다. 그러니까 노화가 빨리 와서 머리가 빠지면은 이 사이클 횟수의 capa 자체가 남들보다 적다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다리털은 백 개 심어놔봐야 이십 개만 성장기로 밖에 보여지는 거예요. 두피 커버하는데. 그러니까 이, 이거를 비교해보면 아이브로우, 눈썹은 성장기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극단적으로 완전히 떨어지죠. 그거에 그래도 가장 두피에 인접한 게 뭐냐면 수염이죠. 수염은 휴지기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, 성장기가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인, 그리고 성장기 기간은 네, 일 년 정도, 그 다음에 휴지기는 십 주밖에 안 됩니다. 두 달. 수염이 그래서 이 모발보다는 더 길게 자라지 못하는 거고요. 근데 칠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 비율 때문에 수염을 권하는 거예요. 두께하고 이 성장기 휴지기 비율 때문에. 안 그러면 다리털 이거는 얇기도 하지만 심어놔 봐야 백 개 심으면 팔십 개는 숨어 있는 거예요. 그럼 커버를 안 해주는 거죠, 두피를. 그래서 이런 측면 때문에 수염 이식을 많이 권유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저희가 이제 수염 이식을 많이 하는데요. 실내로 정말 많습니다. 이게 제가 농담이 아니고 발가락 털을 뽑아서 심어달라는 분도 제가 있었고요. 겨드랑이 당연히 있었고요. 음부에 있는 털. 나 어차피 브라질리언 왁싱하고 왁싱 할 때마다 아프고 난 불편하니까 나 탈모 컴플렉스가 심하니까 음부털 여기다 뽑아서 심어달라. 가슴털, 다리털도 해봤고 어쨌든 제가 다 뽑아서 여기다가 심어보고 해봤는데 수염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솔직히 수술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효과가 너무 미비해서 저는 그런 정도의 희생과 비용과 이런 고생을 해서 심기에는 조금, 예, 값어치가 좀 떨어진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염을 적극 권하고 있습니다. 제가 요 앞에 영상에서 수염 제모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, 수염을 많이 쓰는 이유는 두께, 그 다음에 이 성장기 휴지기 비율 때문이다. 그런 이유에서 수염은 참 소중한 자원으로 다뤄져야 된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경우에 해당되는 분들, 후두부 뭐 흉터를 커버하고 싶은데 옆에 모발을, 소중한 모발을 탈모 쪽에다 쓰는데도 모자란데 지금 이 흉터 커버에다가 낭비한다고 걱정되시는 분들, 그리고 수염이 어차피 많아서 귀찮은데 어, 탈모 있는 데다가 갖다 심을까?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, 네, 오셔서 저희 병원의 원장님들이 다 아주 경험이 많습니다. 오셔서 상의해 보시면, 네, 아주 만족스러운 풍성한 모발을 수염과 함께 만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엄청 많아요. 네, 제비추리 제거해달라는 분도 많고, 이 밑에 목덜미 헤어라인에서 여기 삼백육십 도 가마가 있는 분이 있어요. 모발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니까 보기가 안 좋잖아요. 그거 제거하고 싶다. 그 다음에 나는 위에 탈모가 많지만 여기, 여기 많으니까 심어달라. 가능합니다. 우리 몸의 모든 털은 채취해서 다른 부위로 옮겨서 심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주의할 거는 요 밑에 거를 잘못 채취하면 흉터가 노출될 수 있고, 절개건 비절개건, 뭐 절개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, 또 하나는 그 투블럭이나 스포츠 형태의 머리나 짧은 모발은 처음부터 이제 어렵다. 그, 거기를 써버리면. 또 하나는 목덜미 쪽의 모발은 나이를 많이 먹어가면 거기가 목덜미 헤어라인이 약해지잖아요. 모발이 점점 얇아질 수 있는 모발이에요. 혹은 심어놨는데 빠져버릴 수 있죠. 여기 목덜미 라인이 위로 올라가는 게 노화의 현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내원해서 저희 의료진하고 상의를 해보시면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저희가 보고 이거는 가능하다, 가능하지 않다, 이런 거를 판단을 해드릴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